안녕하세요. 코인 아저씨입니다. 자, 오늘은 9억 명이 사용하고 있는 텔레그램 코인인 톤코인을 적립하고 추가적으로 보상받을 수 있는 방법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톤은 텔레그램 코인이죠. 자, 텔레그램 월간 활성 이용자 수가 9억 명을 돌파했습니다. 그리고 IPO도 검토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잘 나가고 있죠. 자, 얼마 전 판테라 캐피탈에서 톤의 역대 최고로 높은 투자를 진행을 했습니다. 판테라 캐피탈은 블록체인에서 선정한 crypto 벤처 캐피탈 3위에 랭킹한 top tier 1 투자회사입니다. 1위는 코인베이스 벤처, 그리고 2위는 안드레슨 호로위츠의 A16Z죠. 자, 판테라 캐피탈이 톤에 투자한 이유를 총 7가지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톤은 텔레그램 네트워크 내에서 광범위하게 사용되기 때문에 대중들에게 암호화폐를 쉽게 소개할 수 있는 역량을 가지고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부의 영향력으로부터 가장 자유로운 중립적인 소셜 플랫폼이기 때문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투자 이유는 텔레그램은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최대 social messaging 플랫폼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마케팅 비용은 $0 거의 없고 매일 약 250만 명의 사용자가 추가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투자한 이유 세 번째, 텔레그램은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웹3를 통합하는 데 있어 규제적 장애물이 없는 유일한 주요 플랫폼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페이스북은 어땠습니까? 리브라, Diem stable coin으로 암호화폐 결제를 통합하려고 시도했지만 결국 미국의 규제 장벽에 부딪혔죠. 그리고 위챗 역시 디지털 위안화의 CBDC 결제를 통합하려고 시도했지만 결국 시스템 범위가 제한적이고 개발자가 애플리케이션을 만들 수 있는 기능이 없었기 때문에 포기가 되었죠. 자, 그리고 네 번째 이유는 톤의 블록체인이 성능이 높고 그리고 확장성이 크기 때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트워크가 초당 수백만 건의 transaction을 처리할 수 있고 사용자 수가 증가함에 따라 효율적으로 확장할 수 있도록 보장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속도나 보안에 영향을 주지 않으면서도 수억 명의 사용자를 위한 애플리케이션을 출시하고자 하는 개발자에게 굉장히 이상적인 네트워크라는 이유죠. 자, 다섯 번째 투자 이유는 톤의 self custody 지갑을 사용하게 되면 어떤 시드 문구를 기억할 필요 없이 텔레그램과 이메일을 백업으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톤의 지갑 사용자 수는 1,500만 명을 넘어섰지요.
그리고 여섯 번째 투자 이유는 바로 다양한 미니 앱 때문입니다. 고양이 테마의 미니게임 플랫폼인 캐티즌, 현재 400만 명 이상의 사용자를 보유하고 있고 매일 70만 명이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톤 기반의 소셜 앱인 notcoin 3천만 명 이상의 사용자를 정말 빠르게 onboarding해서 역대 가장 빠르게 암호화폐를 채택한 사례 중 하나로 기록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투자 이유 일곱 번째는 2024년 4월 19일 테더가 스테이블 코인인 USDT를 톤 블록체인과 텔레그램 월렛에 배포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두 사용자 간의 USDT를 거래할 때 고정 수수료가 0.1달러입니다. 다른 어떤 암호화폐 결제 플랫폼보다도 저렴한 가격이기 때문이죠. 이런 7가지 이유로 판테라 캐피탈은 톤의 역대 최고로 높은 투자를 진행을 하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럼 발표가 있고 나서 굉장히 톤의 가격이 많이 올랐죠. 현재 가격은 6.9달러 수준입니다. 자, 지금 톤 월렛 보상 캠페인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로는 USDT를 최대 3000 USDT까지입니다. 예치하게 되면 약 50%의 연이율을 받으실 수 있게 됩니다. 기한은 6월 1일까지입니다. 그리고 100개 톤을 예치를 하게 되면 notcoin을 받으실 수 있게 됩니다. 예치된 각 toncoin에 대해 매일 5개의 notcoin을 받으실 수 있게 됩니다. 기한은 5월 25일까지입니다. 자, notcoin은 5월 16일 바이낸스에 상장이 될 예정이죠. 자, 함께 보시죠. 톤을 이미 가지고 계신 홀더 분들이라면 당연히 이 캠페인에 참여를 하셔야 될 거고요. 그리고 톤 가격이 앞으로 올라갈 것 같다라고 믿으시는 분들이라면 톤을 구매해서 예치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톤의 가격이 너무 많이 올랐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USDT를 예치하시면 됩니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텔레그램에 모바일 텔레그램에 접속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왼쪽 상단에 선 3개가 보이실 겁니다. 클릭을 해 보시고요. 그리고 월렛을 클릭합니다. 월렛을 클릭을 하시고요. 자, 우선 이 여러분의 이 지갑에 이 톤 코인이 있어야겠죠. USDT와 톤이 있어야 될 겁니다. 저는 바이빗에서 톤 코인과 USDT를 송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톤 코인을 클릭을 합니다. 그리고 수령을 누르셔야겠죠. 수령을 눌러주고요. 그러면 톤코인의 주소가 이렇게 나옵니다. 주소를 복사를 하시고요. 자, 그리고 바이빗에는 이미 톤을 한 100개 정도를 구매를 했습니다.
자, toncoin을 클릭을 하시고 그리고 withdraw를 하셔야겠죠. withdraw를 클릭합니다. 자, 여기에 톤 월렛의 지갑 주소를 복사를 하시고 그리고 보내려는 수량을 입력하죠. 100개 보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톤 월렛 지갑 주소를 붙이시고 그리고 네트워크는 톤인 걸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수량은 100개의 톤을 입력을 하시고 그리고 withdraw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confirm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메일 주소에서 인증 코드와 그리고 구글 Authenticator 암호 생성기에서 코드를 입력을 해줍니다. 자, 그리고 confirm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OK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정 시간이 지나고 나면 이렇게 toncoin이 telegram 월렛에 들어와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위쪽에 있는 월렛 보상 보이시죠? 월렛 보상에 참여를 클릭해 줍니다. 참여. 자, 그리고 톤으로 notcoin을 적립하는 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에 있는 톤으로 notcoin 적립을 클릭해 줍니다. 자, 그리고 적립 시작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적립 시작. 그리고 현재 있는 100.9개니까 100개 이상을 해야겠죠? 그리고 계속을 눌러줍니다. 계속. 자, 예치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월렛 보상 열기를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100개 톤이 예치된 transaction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게 되고, 그리고 이 notcoin이 시간이 지날수록 올라가게 되겠죠. 적립이 되겠죠. 자, 다음으로는 USDT로 toncoin을 적립하는 걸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USDT로 toncoin 적립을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17일 남았죠. 자, 다시 뒤로 가기를 눌러주시고, 자, 이번에는 달러 USDT가 먼저 이 월렛에 들어와 있어야겠죠. USDT를 클릭해 줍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수령을 클릭해 줍니다. 수령. 그리고 네트워크 선택이 보이시죠? 자, 이 중에서 수수료가 없는 톤 네트워크를 선택합니다. 톤 네트워크를 선택을 하시고요. 자, 알겠습니다. 눌러주시고, 그리고 주소를 복사를 합니다. 주소를 복사를 하시고요. 자, 바이빗에 있는 USDT를 클릭을 하시고요. 자, 거기에서 withdraw를 선택을 하셔야겠죠. withdraw를 선택을 하시고, 그리고 어드레스에 방금 복사했던 지갑 주소 지갑 주소를 복사 붙여넣기를 하셔야겠죠. 그리고 네트워크는 동등하게 톤으로 선택을 합니다. TRC20이나 BSC는 수수료가 발생을 하지만 톤은 수수료가 없습니다. 톤을 선택을 하시고요. 그리고 USDT의 수량을 입력을 하시고 그리고 withdraw를 눌러서 보내줍니다. 그리고 withdraw를 클릭합니다. 자, 체크 표시를 하시고 confirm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이메일과 그리고 구글 암호 생성기에서 인증번호를 입력합니다. 그리고 confirm을 눌러줍니다. 자, withdrawal이 submit 됐습니다. OK를 클릭합니다. 자, 일정 시간이 지나고 나면 이렇게 USDT가 월렛에 텔레그램 톤 월렛에 입력돼 들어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월렛 보상을 클릭해 주겠습니다. 월렛 보상. 자, 그리고 위쪽에 있는 USDT로 toncoin 적립을 클릭해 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17일 남았죠? 적립 시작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가지고 있는 월렛 잔액을 전체 입력을 해주죠. 230.1614 눌러주고 계속을 클릭합니다. 자, 예치가 완료됐습니다. 월렛 보상 열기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톤 월렛을 연결하라는 메시지가 나오죠. 연결을 눌러보겠습니다. 그리고 연결을 클릭합니다. 자, 월렛 보상 해지하고 출금하기 위해서는 아래쪽에 있는 월렛 보상 해지 및 출금을 누르시면 되겠죠. 자, 오늘은 9억 명이 사용하는 텔레그램 코인인 톤 코인을 적립하고 추가 보상받을 수 있는 방법 함께 알아봤습니다. 고맙습니다. 코인 아저씨였습니다. 우리 함께 부자 됩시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